네, 파바 범아시아 슈퍼벨터급 타이틀 매치 대한민국의 윤인영 선수, 태국의 마파라 선수의 경기 부산 동의대 체육관에서 함께 하시겠습니다. 자, 오늘은 메인 이벤트에 앞서서 undercard 경기가 먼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오필승 선수, 이선행 선수의 경기가 준비가 되어 있죠.
그렇습니다. 슈퍼라이트급 한국 랭킹전이죠.
네.
네.
에, 슈퍼라이트 한국 랭킹전 육 라운드 예정되는 경기가 되겠습니다.
어, 양 선수가 아주 승률이 좋아요. 네, 이 오필승 선수가 삼 전 전승.
예, 예. 오, 그렇군요.
네, 다만 케이오가 없다는 게 좀 아쉬움이 있고요.
네.
이선행 선수가 칠 전 육 승 삼 케이오 일 패.
네.
아주 그 출발이 상당히 양 선수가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육 라운드 예정된 경기 일 라운드가 시작이 됐습니다. 자, 아, 검정 트렁크를 착용하고 있는 선수가 오필승 선수가 되겠고요. 그리고 흰색 트렁크를 착용하고 있는 선수가 이선행 선수가 되겠습니다. 가볍게 몸을 풀어보는 두 선수입니다.
네.
네.
경기 초반이 중요하죠. 무엇보다.
그렇습니다.
네.
예. <laughs> 초반에 두 선수가 좀 긴장을 했던 것 같습니다.
네.
서로 상당히 의식을 많이 했었는데요.
네.
파이팅을 요구했습니다. 에, 이 경기의 주심은 이재선 씨가 수고를 해주시겠습니다.
그렇죠.
예.
네.
검정색 트렁크의 오필승, 흰색 트렁크 이선행 선수입니다.
자, 쉽게 못 들어가요.
그렇습니다.
네. 아, 걸렸어요.
아, 라이트 하면 좋았습니다. 깨끗하게 성공시키는 이선행 선수입니다.
아무래도 이선행 선수가 캐리어가 좀 더 많기 때문에 조금 여유가 있어 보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laughs> 경기 중에 말을 하지 말라는 얘기했었는데 오필승 선수에게 주의가 전달이 됐습니다.
네. 아, 요즘 뭐 특이한 선수들이 많이 나와요.
그렇습니다.
네.
오필승 선수는 본명이 오현승입니다. 본명은 오현승인데 아마 복싱을 잘하겠다는 의지로 어, 오필승이라고 이름을 다시 또 어, 닉네임을 정한 것 같습니다.
네. 아주 특이해요.
<laughs> 네.
네.
쉽게 들어가지를 못합니다. 레프트 더블을 던져봤었던 이선행 선수입니다. 레프트 하면.
자, 지금 이선행 선수가 육 승 중에 세 번이 케이오가 있단 말이죠.
네.
네. 그 부분을 오필승 선수가 신경 좀 써야 될 거예요.
그렇습니다. 오필승 선수 삼 전 전승. 아, 지금 안면 좋았습니다.
치고 받았어요.
그렇습니다.
네.
어, 이선행 선수는 상당히 자신감이 있어 보이는데요.
<laughs> 여유가 있어 보이는데요.
알듯 모를 듯한 아주 옅은 미소를 보내고 있는 <laughs> 이선행 선수입니다.
네.
레프트 하면 복부를 노려봤습니다. 오필승.
오필승이가 먼저 선제, 그렇죠. 선제 공격을 해야죠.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자, 지금 라이트 훅을 노리거든요. 이선행.
예. 자, 뒤로 조금씩 물러났었던 오필승 선수입니다. 레프트 잽을 던졌습니다. 안으로 쉽게 들어가지를 못한 오필승. 들어가다 멈춰, 멈춰서고 말았습니다.
아, 걸렸어요. 레프트 훅에 걸렸습니다.
예. 자, 레프트 하면 피해나가는 이선행 선수입니다.
자, 네, 오필승이 일어나는 과정에서 조심해야 됩니다. 저거예요.
그렇습니다.
네.
레프트 훅. 어, 자, 주고받았습니다.
걸렸어요.
지금 안면 성공, 아, 성공시키는 이선행 선수입니다.
자, 이 오필승 턱을 좀 묻어야 됩니다.
네. 라이트 하면 받아치는 오필승.
그럼요, 오필승은 선제 공격을 해야 돼요.
그럼요.
일 라운드.
자, 들어온 걸 잘 보고 잘 받아야죠.
그렇습니다. 레프트 훅 허치고 받는 이선행 선수입니다.
아,
자, 라이트 안면 코너로 몰아붙인 이선행입니다. 빠져나오는 오필승. 자, 지금 안면 공격이었었는데요. 자, 라이트 안면 성공시켰습니다. 이선행. 이선행 선수가 여유가 있네요.
여유가 있는데 지금 오필승이 너무 긴장했어요.
그렇습니다.
네.
오필승 선수가 글쎄요, 어, 좀 소극적으로 경기를 운영을 했어요. 좀 적극적으로 나갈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캐리어가 적다 보니까 긴장이 될 수밖에 없는 거고요.
음, 그렇습니다.
네.
상당히 여유 있는 모습을 보여줬었던 이선행 선수입니다.
네, 지금 이선행 선수의 어, 지금 트레이너는 이제 임계룡 선수, 전 국가대표 출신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요 테크닉이 상당히 좀 좋았던 어떤 관장이었기 때문에 아마 이선행 선수가 어, 어, 오필승 선수보다는 테크닉 면에서 좀 앞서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아, 예. 네. 이선행 선수 현재 크로스 체육관 소속이 되겠습니다.
네,
말씀해주신 대로 임계룡 어, 씨가 임계룡 관장이 어, 선수를 지도하고 있습니다.
관장이죠. 네,
저 화면에 보이는 선수 오필승 선수 포항체육관 소속의 선수죠.
네, 전해철 관장이 지금 지도를 하고 있죠.
네, 현재 스물두 살.
네,
두 선수가 나이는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음, 체격 조건도 뭐 비슷합니다만은 글쎄요, 경험 면에서는 이선행 선수가 조금은 더 앞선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좀 경기 중에 여유가 좀 있는, 있어 보이는 그런 네, 상황입니다.
그렇습니다. 예. 슈퍼라이트급 한국 랭킹전 육 라운드 경기 지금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오필승 선수가 먼저 선제 공격을 해야 될 거예요.
그렇습니다.
네.
자, 이 라운드가 시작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 라운드를 치러봤기 때문에 오필승 선수 이제 어느 정도 긴장감은 풀렸다고 봐야 되겠습니다.
그렇죠.
자, 먼저 치고 들어갑니다.
지금 오필승 선수가 리드 펀치가 없이 지금 들어가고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상당히 위험합니다.
예. 이 라운드 짧게 잽을 던져봤었던 오필승. 라이트 잽.
아, 그렇죠.
네.
제,
말씀해 주신 대로 오필승 선수 먼저 공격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럼요.
안면 공격 뒤로 빠져나가는 거죠. 지금 일자로 빠져나가다 보니까 안면을 허용하고만 이선행 선수였습니다.
그렇죠. 하지만 그 오필승이가 공격하는 상황에서 이 그 상체 놀림 동작이 너무 커요.
네. 예.
네. 아, 네.
아, 레프트, 레프트 걸렸습니다. 오필승 허용하고 말았습니다.
자, 위험할 뻔했죠?
예. 이게 좀만 더 위로 갔다 안면 정확하게 들어갈 뻔했습니다.
네.
다시 안면 공격. 자, 레프트 안면, 라이트 안면까지 성공시킨 이선행입니다.
아, 지금.
자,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위기를 맞은 오필승입니다.
자, 오필승이가 지금 충격을 받았어요.
충격받았어요.
네.
예.
좀 더 이선행 선수도 각도가 좀 작았으면 좋겠어요.
네.
네.
자, 이선행 선수 일단은 어느 정도 기선제압을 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레프트 안면 치고 들어간 이선행. 버프를 노리는 오필승입니다.
자, 오필승 선수의 단점이라면 피하는 동작이 크다는 겁니다.
자, 지금도 레프트 훅 또, 또 한 번 더 걸리는군요.
네.
오필승. 자, 레프트, 어, 라이트 안면 안면 공격 카운터를 허용하고만 이선행.
아, 아, 전혀 예상치 못했던 다운입니다.
자, 분위기는 완전히 이선행 분위기였었는데 한 방에 주저앉고만 이선행 선수였습니다.
네. 네. 이게 바로 군의 복식의 흥미거리예요.
자, 이선행 선수가 너무 쉽게 생각을 했어요.
그렇습니다.
예.
턱이 많이 들려 있었고 너무 상대를 쉽게 봤다는 거예요.
네.
자, 이제 달라졌어요, 상황이.
자, 오필승 선수가 자, 분위기가 달라졌네요. 몰아붙이고 오필승입니다.
자,
반격을 하는 이선행.
자, 충격이 아직 자, 네, 해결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충격이 완전히 가시질 않은 이선행 선수입니다. 안면 공격 허용하고 있습니다.
찬스예요.
서로 맞받아치고 있습니다.
자, 시간 많습니다. 일 분 남았어요.
예, 아파컷 연속 아파트를 성공시키는 이필, 아, 오필승 선수입니다.
아, 이선행 선수 여기 잡아야 돼요.
네,
클린치로 위기를 모면을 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자, 네.
충격이 완전히 가시질 않았어요, 지금 이선행은.
자, 여기 집중력 가져야죠.
네,
오필승. 네. 절 시간이 없어요.
그렇습니다.
절대 회복 시간 주, 줘서는 안 됩니다.
자, 잽을 던져보고 있는 이선행. 자, 시간 아직 남아 있습니다.
네. 아, 지금 이선행 선수가 지금 안면이 많이 벼요.
자, 라이트 하면 이번엔 오필승이 맞았습니다. 예. 자, 계속 몰아붙이고 오필승.
아, 또 올렸어요.
라이트 하면 이번엔 오필승 허용을 합니다.
자, 각도가 너무 크다 보니까 수비에 좀 집중이 안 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자, 라이트 하면 다시 한번 라이트.
네.
아파컷 공격까지.
아, 위험해요.
자, 두 선수 모두 지금 위험한 상황이었습니다.
자, 가드에 좀 신경 써야 됩니다.
예. 자, 경기는 아주 재밌게 진행이 되네요.
아, 재밌어요. 네.
다시 라이트, 다시 충격을 받는 이선행입니다.
어! 자, 컸어요.
자, 라운드 끝났습니다.
아, 지금 이번 라운드 위기였어요, 이선행.
자, 이선행 선수가 수비도 신경을 써야 되겠어요.
네. 자, 물론 자신감은 좋습니다.
네.
하지만 저런 무, 무모한 턱에 들려있는 상황은 아주 보기가 어, 어, 안 좋은 그런 모습이에요.
그렇습니다. 이거 한 방에 끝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럼요.
예. 경기 내내 주도권을 잡다가 한 방에 끝날 수가 있는 거거든요.
네, 제가 볼 때는 이선행 선수가 회복되기가 좀 쉽지는 않을 거다. 그런 예상을 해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네. 라이트 관전으로 허용을 하면서 한 방이었습니다.
네.
그야말로.
아, 크게 걸렸어요.
예. 안면을 허용하면서 그대로 주저앉고 마는 이선행 선수. 이 장면도 위험했었어요.
그러면요.
예.
자, 지금 이, 어, 임계룡 트레이너가 턱을 많이 숙이라는 주문을 해야 될 거예요.
네. 이선행 선수가 화이팅은 상당히 좋은데 수비도 분명히 신경을 써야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요.
예. 자, 오필승 선수는 한 방으로 분위기를 뒤엎었습니다.
자, 이번 라운드가 또 기대가 됩니다.
그렇습니다. 삼 라운드, 육 라운드 예정된 경기입니다. 아, 트렁크가 좀 많이 내려와 있었군요.
네.
자, 글쎄요. 이선행 선수가 다시 분위기를 바꿔놓을 수 있을 것인지. 자, 라이트 하면.
분위기가 완전히 역전됐어요.
그렇습니다.
네. 아!
정면 공격 레프트 허용하는 오필승입니다.
이번에 레프트 걸렸어요. 네, 오필승이 맞았어요.
오필승이 위험했어요. 예, 맞았습니다.
네.
오필승 선수도 좀 불안합니다.
아, 불안불안하네요.
예.
네.
삼 라운드.
카운터가 엇갈렸습니다. 다시 한번 라이트, 레프트 안면까지 허용한 오필승.
아, 또 걸렸어요. 네. 자, 각도들이 너무 커요. 주먹의 각도가.
네,
그러다 보니까 자꾸 저런 위험에 노출이 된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이선행 선수도 지금 몸이 많이 좀 뭐랄까 충격을 받아서 좀 느려졌습니다.
네. 자, 턱을 묻어야 돼요. 양 선수.
그렇습니다.
네.
예. 삼 라운드.
자, 나이들이 어리기 때문에 회복 속도는 좀 빠를 겁니다.
음. 그렇죠.
네.
자, 다시 안면, 어, 안면 공격이었습니다. 자, 빠져나오는 과정에서 또다시 안면을 허용하고 있는 이선행. 레프트 잽 성공시킨 이선행이었습니다.
잔주먹 다음에 큰 주먹이에요.
네.
네. 절대 욕심내서는 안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분명 이선행 선수가 마음은 급합니다만은 차근차근 풀어나가야 돼요.
지금 이선행 선수의 그 오른발 뒷발이 좀 못 따라가요.
예.
스텝이.
그 충격이 좀 아직도 남아있다고 봐야 되겠습니다.
그렇죠. 네.
몸이 좀 뭐랄까 많이 좀 무뎌진 것 같습니다.
아주 무거워졌어요.
예.
네.
주먹이 엇갈렸습니다. 라이트 안면까지 허치고만 이선행.
아, 좋죠. 네.
잘 피해나간 오필승이었습니다.
아, 상체 놀 좋아요.
자, 상체 노림 좋았습니다.
아, 또 걸렸어요.
오필승. 라이트 안면 또다시 성공시킨 오필승 선수입니다.
자, 다리 꼬였어요. 다리가 꼬였습니다, 지금.
네.
하체가 많이 풀려있어요, 이선행.
자, 로프로 몰아붙이고 있는 오필승입니다. 반격을 하는 이선행입니다.
자,
오필승도 공격하는 과정에서 안면을 허용을 했습니다.
아, 허용했어요. 네.
삼 라운드. 아, 지금 라이트 안면, 안면이었었는데요.
자, 야, 오필승 선수도 턱을 좀 묻어야 돼요.
그럼요.
왼손 가다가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이번엔 이선행 선수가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네.
로프로 등지고 있는 오필승. 자, 코에서 피가 흐르고 있는 이선행 선수인데요. 아, 지금도 들어가다 안면 허용하고만 오필승이었습니다.
아, 레프트. 네.
아, 라이트 안면!
아, 걸렸어요.
라이트 안면 좋았습니다.
자, 이선행 선수가 치고 난 다음에 움직여야 돼요. 줘야 돼요.
예. 다시 한번 라이트! 라이트 스트레이트 성공시키는 이선행입니다.
자, 분위기가 또 이상하게 바뀝니다, 또.
예. 자, 바깥까지. 다시 한번 라이트. 피해나가는 오필승.
아, 상체 놀림이 좋네요.
네. 상체 역시 움직이다 보니까 많이 피해갈 수가 있습니다.
그렇군요.
자, 라이트 또다시 성공시키는 이선행.
아, 이번 라운드 참 혈전이었습니다.
자, 대단합니다.
네.
자, 두 선수가 그야말로 아주 열심히 싸우고 있고 경기 내용 아주 좋은 경기 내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한국 프로복싱의 미래가 보여지는 그런 장면들이에요.
그렇습니다. 자, 오필승 선수도 글쎄요, 지금 많이 맞았어요.
네.
예, 오필승 선수도 신경, 수비를 신경 써야 되겠습니다.
참 링 위에서 저렇게 열심히 싸우는 모습 보면 참 선배, 선배로서 칭찬을 아끼고 싶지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저 라이트가 컸었어요.
네.
이선행 선수가 또 큰 걸 허용을 했습니다. 또 그 이후에는 또 이, 이선행 선수의 반격이 또 이어졌고요.
또 반격으로 이어졌죠. 그렇습니다.
네.
자, 이거였어요. 이 스트레이트가 기가 막혔습니다.
네. 네.
자, 코너에 몰아붙여 놓은 이후에 이선행 선수의 공격, 오필승의 반격도 또 계속 이어졌습니다.
그렇죠. 자, 이제는 조금씩은 이선행 선수가 충격에서 좀 벗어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음, 그렇습니다. 역시 젊은 선수들이다 보니까 충격에서 금세금세 회복이 되는군요.
그렇죠.
예. 두 선수가 스물두 살 나이는 같습니다.
네.
사 라운드. 상체의 움직임이 상당히 오필승 선수는 좋습니다.
좋아요.
예.
다만 좀 동작이 좀 크다는 게 좀, 네, 좀 아쉽고요.
음. 아, 레프트 잽 성공시키는 이선행. 주먹이 약간 크게 들어갔었던 오필승 선수입니다. 어, 지금 들어가다 또다시 오필승 걸렸습니다.
어, 걸렸어요.
상체를 바짝 숙이고 있는 이선행입니다.
자, 치고 난 다음에 무조건 상체를 움직여줘야 됩니다.
네. 사 라운드.
자, 그렇죠. 잽 좋아요.
네.
굳이 맞힐 필요는 없습니다. 네.
그렇죠. 조금씩 다가서고 있는 이선행입니다.
자, 상대를 속일 수 있는 페인트 모션 필요합니다.
네. 레프트 훅 허치고 마는 이선행. 거리가 약간 맞질 않았습니다. 다시 레프트 잽.
자, 양 선수가 조심스러워졌습니다.
네.
네.
이번 라운드는 말씀해 주신 대로 좀 신중해졌네요, 두 선수가.
막 불이 붙어야 돼요.
예. 자, 다시 받아친 오필승. 연속 어퍼컷입니다. 다시 한번 라이트까지.
아, 스위치 자세로 지금 어퍼컷.
네.
좋아요.
연속적인 어퍼컷을 시도했었던 오필승 선수입니다. 빠져나온 상황에서 짧은 주먹. 역시 상체 눌림이 좋습니다.
네.
예.
자, 일어나는 과정에 또 조-, 조심해야 됩니다. 오필승.
그럼요. 아, 레프트! 지금도 일어나다가 허용을 하고만 오필승이었습니다.
네.
라이트 하면 두 선수가 이제 체력적인 부담도 어느 정도 느낄 때가 됐어요.
그럼요.
예. 들어가다 짧은 주먹 허용하고만 오필승.
자, 서로가 조심스러워졌습니다, 이제.
예. 한 라운드 정도는 쉬어가는 것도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럼요. 네. 아, 지금 이선행 선수 안면이 붉게 물들었어요.
아, 피가 많이 흐르고 있는 이선행 선수입니다.
네. 자,
상대적으로 오필승 선수도 많이 맞았는데 상대적으로 오필승 선수는 얼굴 좀 깨끗한 편입니다.
그렇죠. 자, 지금 오필승 선수와 스위칭을 해보는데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상대 목을 눌렀었던 오필승 선수입니다. 라이트 하면.
자, 이런 상황에서 큰 간방에 또 분위기가 또 바뀝니다.
그렇죠.
네.
예. 다시 라이트 하면 성공시키는 이선행. 원투를 시도하는 오필승입니다.
저기 뒤로 일자로 빠지는 수비 동작 모습 안 보여, 아, 좋아 보이지가 않아요, 이선행.
그렇습니다. 더더군다나 상체 움직임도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
네.
위험할 수가 있겠습니다.
뒤로 빠지는 것보다는 앞으로 숙이는 게 나아요, 훨씬.
예.
네.
자, 밑에 주는 척 하다가 앞면 쪽으로 가야 되죠.
그렇죠.
네. 아, 걸렸어요.
아, 라이트 하면 좋았습니다.
네.
인중 쪽이었습니다.
자, 인중 쪽에 걸렸는데 라이트 훅까지 좀, 아, 레프트까지 나가야 되는데 좀 아쉽군요.
그렇죠. 단발로 끝나고 말았습니다.
네.
라운드 끝났습니다. 이번 라운드는 두 선수가 좀 쉬어갔네요.
그렇습니다. 좀 쉬어가는 라운드였어요. 네.
그렇습니다. 한 라운드 정도 말씀을 드린 대로 쉬는 것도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러면요.
예. 지금 이선행 선수 피가 많이 흐르고 있습니다.
자, 코에서 피가 나기 때문에 아무래도 호흡하는데 입으로 호흡을 해, 호흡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심폐 기능에 좀 문제가 좀 지장이 분명히 있죠.
음. 네. 이 오필승 선수도 많이 맞았는데 피가 그렇게 많이 흐르지는 않고 있군요.
네.
예. 자, 이제 오 라운드, 육 라운드 두 라운드가 남겨져 있는데 글쎄요. 이게 판정까지 갈 것인지 한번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그렇죠. 중요한 거는 물론 그 이선행 선수가 다운을 당했지만 어, 나머지 오, 육 라운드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제는.
그렇습니다.
네.
예. 글쎄요. 물론 다운당이긴 했습니다. 말씀해 주신 대로 경기 내용 자체는 상당히 팽팽했다고도 볼 수가 있겠고 오히려 공격적인 부분은 이선행 선수가 좀 앞선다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일 라운드는 이선행 선수, 이선행 선수가 좀 앞섰고요.
네네.
이 라운드에 이제 이후에 다운으로 인해서 이제 페이스가 바뀌면서 어, 오필승 어, 분위기로 이제 바뀌었던 거죠. 네.
그 두 선수가 현재까지는 뭐 현재까지는 팽팽하다고 봐야 되겠습니다.
네.
예, 오 라운드입니다. 안으로 빠르게 치고 들어가는 이선행입니다. 상대 목을 잡고 있는 오필승. 레프트 훅을 시도해보는 오필승입니다.
자, 큰 거 노려서는 안 되고요.
네.
가볍게 가볍게 가야 됩니다.
그렇죠.
찬스를 잡아야 돼요. 그렇게 해서.
비를 많이 닦고 나왔습니다. 이선행 선수.
네. 아, 복부 좋았고요.
아, 복부 쪽이었습니다.
네.
그리고 안면까지 몰아붙이고 있는 이선행 빠져나가는 오필승입니다.
둔탁한 소리가 났는데 이선행 선수가 제대로 상대 좀 봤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음. 라이트 잽. 오필승 선수도 이제 입이 조금씩 벌어지고 있습니다.
네.
예.
자, 오필승 선수 받아치겠다는 거죠.
그렇죠. 가볍게 잽을 던져보고 있는 오필승.
자, 지금 라이트 훅, 오필승의 라이트 훅을 이선행 조심해 적어요.
네.
조심해야 됩니다.
어, 지금도 안면 공격.
아, 그렇죠.
빠져나가는 과정에서 허용하고 마는 오필승입니다. 상대 목을 잡는 오필승.
피해. 네.
잡혀주지라는 이선행 선수입니다. 복부를 노렸습니다.
자, 이선행 선수 입장에서는 사, 오 라운드가 중요하다는 걸 알아요, 본인이.
그럼요.
아, 지금 걸렸어요, 이선행.
다시 라이트. 좀 위험했어요.
네.
예. 다시 피가 흐르기 시작하는 이선행 선수입니다. 몰아붙이고 있는 이선행. 일단 오필승도 빠져나왔습니다. 자, 지금 계속 치는데요.
잘 피해요.
잘 피하네요.
네.
오필승 선수 잘 피합니다.
네, 지금 마우스피스가 지금 어, 이선행 선수에 떨어졌습니다.
아, 이선행 선수도 많이 힘들어한 것 같네요.
네. 자, 마우스피스가 떨어진다는 거니까 입이 벌어졌다는 건데 많이 지쳤다는 겁니다.
그렇죠. 네.
네.
자, 경기 다시 진행이 됩니다. 자, 들어가다 또 안면 공격. 어퍼컷 시도를 해보는 오필승.
자, 잽은 좋은데 후속타가 지금 강하지 못해요, 이선행이.
네. 라이트 잽. 아, 지금도 라이트였는데요.
양 선수가 위험했어요, 또.
예. 이선행 선수 피로 인해서 오필승 선수 얼굴도 붉게 물들었습니다.
네, 아! 걸렸어요.
자, 지금도 걸렸습니다.
레프트 더블 좋았습니다.
네.
오필승 찬스예요.
자, 다시 한번 오필승에게 기회가 오는데요.
자, 침착하게 집중력을 가져야 됩니다, 여기서.
자, 이선행 선수 많이 힘들어 보입니다.
네.
많이 맞았어, 이선행도.
자, 삼십여 초가 남았어요.
그렇습니다. 이선행 선수도 아, 다운을 당한 이후에 페이스가 떨어지면서 분위기를 좀 바꾸지를 못하고 있네요.
그러니까 그 충격에서 이제 회복이 안 되니까 그 작은 충격에도 자꾸 몸이 흔들리는 거예요.
음, 그렇습니다.
네.
자, 들어가다 또다시 안면 공격. 들어가다 카운트에 걸리고 마는 이선행이었습니다. 허치는 주먹이 많이 나오고 있는 이선행 선수입니다.
자, 아무래도 이선행 선수가 서두르다 보니까 저런 현상이 나타나, 나타나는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라운드 끝났습니다.
자, 이번 라운드도 이선행 선수가 위험한 장면이 한번 연출이 됐어요.
그렇습니다. 예, 이거 분위기를 이선행 선수 쉽게 바꾸긴 좀 힘들겠는데요.
아무래도 그렇죠. 이제는 이제 마지막 라운드이기 때문에 글쎄요, 오히려 오필승 선수가 또 화이팅을 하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해보게 됩니다.
예, 네, 음, 그렇습니다. 자, 느린 그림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다 또 걸렸어요.
네.
몇 차례 공격을 성공시키긴 했습니다만 허치는 주먹이 많이 나왔었던 이선행 선수입니다.
여기서 더블이 한번 나왔었는데요.
예, 잘 피하네요.
이거예요. 이거. 네.
이 충격 받았습니다.
네.
뒤로 엉거주춤 물러나고 마는 이선행 선수였습니다.
자, 동작이 빨랐다는 한 박자로. 그렇죠.
네, 카운트 제대로 들어갔네요. 순간적으로 턱이 돌아갔었던 이선행 선수입니다.
저 복부 이후에 안면, 저 나눠치면 저게 안 맞아요, 타이밍이.
네네,
네, 한 타이밍에 저게, 어, 가격을 했기 때문에 성공을 한 겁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라운드까지 왔습니다. 어, 글쎄요. 마지막 라운드에서 분위기 반전이 한번 더 일어날 것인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네.
마지막 육 라운드.
자, 이선행 선수가 오히려 서두르다가 그르칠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역시 먼저 공격을 해보는데요. 자, 라이트 한 명까지. 또 레프트 훅 성공시키는 이선행입니다.
왼손 가드를 이선행, 이선행이 좀 올려줘야 되는데 자꾸 떨어진단 말이에요, 왼손이.
네. 음. 라이트 잽. 라이트 한 명까지 이어가고 있는 이선행입니다. 주먹이 엇갈렸습니다. 아, 지금 레프트 한 면.
네.
그리고 또 라이트까지.
자, 지금도 무방비예요.
네.
이선행이 무, 완전히 무방비예요, 들어올 때.
그렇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의외의 주먹이 또 많이 걸리고 있는 이선행 선수입니다.
어, 지금 서서 맞거든요.
지금 서서 맞는데요.
네.
의지는 상당히 좋은데 이선행 선수 수비에도 신경 써야 되겠습니다. 특히 오필승 선수의 이 상체 놀림을 이선행 선수도 좀 어, 배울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럼요.
예.
네.
저 라이트 하면까지.
자, 지금 넘어서서 들어가요, 이선행.
네.
네.
마음이 그만큼 급한 거예요, 지금 이선행 선수는.
그럼요. 자, 포인트로 빼앗기고 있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이선행이. 네.
그렇습니다. 복부에서 하면까지 레프트 하면.
자, 정확한 타이밍 한 방이면 다운을, 다운을 끌어낼 수 있는, 네, 그런 자, 상황입니다.
음. 그렇습니다.
아, 미스블로 많아요.
자, 터치는 주먹이 많이 나오고 있는 선수입니다.
네.
그만큼 또 마음이 급해지고 있습니다.
급해지고 또 오필승 선수와 상체 놀림이 좋아요.
예.
자마 좀 상체 놀림이 좀 작았으면 좋겠다는 그런 아쉬움은 있습니다.
음. 아, 많이 흔들리고 있네요. 이선행 선수 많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네.
더 라이트 하면.
뭐 오필, 오필승이 자신감을 가졌네요, 보니까.
그렇죠.
네.
오필승도 많이 지쳤고요. 아, 아, 바깥 공격 이선행.
네. 아, 빠졌어요.
마우스피스가 떨어져 나왔습니다. 자, 피가 많이 흐르고 있네요. 이선행 선수.
네. 자, 이번에는, 아, 이선행 선수의 또 마스크가 떨어졌군요.
많이 그만큼 이선행 선수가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네. 자, 코 좀 그 닦아줬으면 좋겠는데 바로 진행이 되는, 되는군요.
예. 피가 많이 흐르고 있는 이선행. 아, 레프트 하면. 자, 다시 한번 레프트.
자, 그렇죠.
예.
일어나는 과정이에요. 타이밍만 맞추면 돼요.
그렇습니다. 이선행 선수도 참 좋은 주먹 많이 날리고 있는데, 아, 글쎄요.
네.
약간씩 약간씩 타이밍이 좀 맞지 않고 있습니다.
초반에 어떤 그 여유, 네, 어떤 리드를 좀 지키질 못했어요.
그렇습니다.
네. 자, 지금도 안면이 좀 많이 무방비예요.
예, 많이 비어 있습니다.
네.
그만큼 또 체력도 떨어져 있고, 어, 가드를 올릴 힘조차도 지금 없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죠. 자, 주먹은 커지고요.
그렇습니다.
커지다 보니까 저렇게 허점이 드러나는 겁니다. 네.
라운드 끝났습니다. 경기 모두 마무리가 됩니다.
아, 양 선수 뭐 승패를 떠나서 아주 최선을 다했어요.
그렇습니다.
네.
멋진 승부를 두 선수가 보여줬습니다.
정말 멋진 경기했습니다. 네.
이선행 선수로서는 아쉬움이 많이 남겠는데요.
네.
예. 자, 결국은 판정까지 오게 됐습니다. 결과는 어떻게 나올 것인지. 역시 다운을 빼앗아낸 오필승 선수가 아무래도 좀 유리하다고 봐야 되겠습니다.
유리하죠. 네, 아무래도 네. 자, 일 라운드 어떤 여유와 리드를 이선행이 지키지 못했다는 게 오늘 뭐 아직 판정 결과는 안 나왔지만 패인이라면 패인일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네.
그만큼 아, 이 공격도 공격입니다만 수비가 복싱에서 주, 중요한 거예요.
아, 그러면요.
예, 그렇습니다.
자, 한 대 때리고 한 대 맞을 바에는 아예 안 때리는 게 낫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자, 판정 결과는 과연 어떻게 나올 것인지.
자, 이제 판정 결과가 잠시 후에 나, 잠시 후에 나오겠습니다. 아무래도 말씀을 드린 것처럼 어, 오필승 선수 쪽으로 아무래도 좀 유리하다고 봐야 되겠습니다.
네.
예.
아.
다운을 빼앗에, 저 빼앗긴 이후에 이선행 선수 어, 지금 다운 저 나오는 장면인데, 아, 이 멋진 카운터였습니다.
네. 아, 이거는 글쎄요. 일어난, 일어난 게 신기할 정도의 어떤 정신력이에요. 이건 자, 눈이 완전 풀렸거든요, 지금.
순간적으로 고개가 꺾이고 말았었던 이선행 선수입니다. 예.
네.
이선행 선수의 정신력도 참 대단합니다.
이런 어떤 파이팅력이 있기 때문에 국내 어떤 라이벌전이나 국내 타이틀 매치가 재미있다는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예.
그러니까 어설픈 국제전보다는 이런 어떤 국내전의 어떤 라이벌, 이게 어떤 복싱 흐름을 주도해 가는 거예요.
음. 그렇습니다. 자, 판정 결과가 아직 나오질 않고 있는데,
좀 예상보다 길어지는군요.
그렇습니다.
네.
예. 자, 많이 이선행 선수도 아쉬워하죠.
네.
예.
아쉬울 거예요.
미련이 많이 남을 겁니다. 예.
그 이 라운드의 다운만 아니었으면 또 상황이 어떻게 전개가 됐을지도 모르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자, 판정 결과가 나오겠습니다. 오십칠 대 오십육.
예, 어.
자, 어, 오십육 대 오십칠, 일 대 일입니다.
어.
이렇게 되면은.
글쎄요.
자, 글쎄요. 자, 결과가 어떻게 나올까요? 현재 일 대 일입니다.
네.
어,
아, 그럼 무승부가 되는데요.
무승부가 되나요? 마지막 심판이 오십칠 대 오십칠 동점을 줬어요.
야, 이건 글쎄요. 글쎄, 뭐, 부심의 공정한, 저, 채점이겠지만, 아, 오필승 선수 입장에서 좀 아쉬운데요.
그러겠는데요.
아, 네.
자, 무승부는 사실은 저희도 예상을 하지 못했는데 무승부가 나오는군요.
전혀 못했죠.
예.
글쎄요. <laughs> 납득이 좀 안 가는.
그렇습니다. 오필승 선수가 아, 오히려 이제는 오필승 선수가 더 아쉬움이 남게 됐습니다.
네. 아쉬움이 남아요.
그렇습니다.
네.
이선행 선수는 글쎄요, 어, 어렵게 패를 면했네요.
네, 네.
예, 그것만으로도 이선행 선수는 또 만족을 해야 되겠습니다.
만족을 해야죠.
예.
네.
자, 첫 번째 경기부터 아주 화끈한 경기가 <laughs> 진행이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첫 번째 경기 슈퍼라이트급 한국 랭킹전 육 라운드 경기 함께 하셨습니다. 오필승 선수와 이선행 선수 무승부를 기록하게 됐습니다. 두 선수가 승부를 가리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아주 화끈한 경기를 두 선수가 보여줬습니다.
네.
자, 잠시 후에 계속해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부산 동의대 체육관입니다.